안녕하세요. 나행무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인도 여행 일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인도 여행 일정을 짜시는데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저의 경우는 한국 출발일 및 도착일을 포함하여 총 팔 박 구 일 동안 인도를 여행했는데요. 인도를 한 번에 여행하기는 짧은 일정이기 때문에 욕심을 버리고 뉴델리, 타지마할, 그리고 바라나시 세 곳만 여행하는 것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. 세 지역을 둘러보기 위해 시간들을 안배를 했고 지역 간 이동은 기차를 이용했습니다. 한국에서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 비행기를 타서 인도 델리 공항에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에 도착했습니다. 비행시간은 약 아홉 시간 소요되었습니다. 공항에서 입국 수속을 받고 에어텔 부스에서 휴대폰 유심을 만들려고 하니 전산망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유심을 만들 수가 없고, 유심을 만들려면 두 시간 이후에는 가능할 것 같다는 직원의 말을 듣고 유심 만드는 것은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. 직원 말이 시내에 나가서 유심을 만들라고 하는데 시간은 저녁 일곱 시 삼십여 분을 지나고 있는데 저녁 시간에 어디 가서 유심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? 공항에서 유심 만드는 것은 일단 포기했습니다. 계획대로만 되지 않는 곳이 이곳 인도라는 것을 도착부터 실감하게 되었습니다. 계획대로만 되지 않는 것이 인도라는 것은 첫 번째 날 호텔에서도 경험했었는데요. 얘긴즉슨 자기네 마음대로 호텔 예약을 취소시킨 겁니다. 여행을 다니면서 호텔에서 예약을 취소당하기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. 한밤중에 어디서 잠을 자야 할지 참 난감했었는데요. 나중에 숙소 얘기는 다른 영상에서 다시 한번 다루겠습니다. 다음날 델리 니자무딘 역에서 오전 여덟 시 십 분 기차를 타고서 아그라 캔트로 이동하는 계획이기 때문에 니자무딘 역 근처에다가 호텔을 예약해 놨습니다. 델리 공항에서 전철을 타고서 니자무딘 역으로 이동했습니다. 니자무딘 역 주변에서 혹시 유심을 파는 곳이 있는지 여기저기 상점들을 둘러보니 유심 파는 곳은 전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. 할 수 없이 아그라에 도착해서 유심을 사기로 했습니다.
니자무딘 역에서 아그라 캔트로 가는 오전 여덟 시 십 분 기차를 타고 아그라로 이동합니다. 인도하면 떠오르는 타지마할이 이곳 아그라에 있습니다. 아그라에서 호텔 일 박 합니다. 타지마할과 아그라 포트를 둘러본 후 오후 다섯 시 오십 분 기차를 타고 바라나시로 이동합니다. 바라나시역에는 다음날 오전 다섯 시 사십오 분 도착 예정입니다. 바라나시까지는 약 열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바라나시까지는 장거리이므로 기차 등급은 피디, 슬리퍼 등급은 되어야 제대로 잠을 청할 수 있겠네요. 바라나시역에서 밤 열한 시 십 분 기차를 타고 뉴델리로 이동합니다. 바라나시에는 바라나시역과 바라나스역 두 개의 기차역이 있는데 뉴델리 가는 기차는 바라나스역에서 출발합니다. 바라나스역에서 뉴델리까지는 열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뉴델리역에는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 도착 예정입니다. 델리 공항으로 이동 저녁 일곱 시 사십 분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출발합니다. 한국 인천국제공항에 오전 여섯 시 도착 예정입니다.
사업하시는 분 사업 대박, 공부하는 수험생 시험 대박, 연애하시는 분 연애 대박, 주식하시는 분 주식 대박, 농사 짓는 분 농사 대박, 물고기 잡는 분 물고기 대박, 낚시하시는 분 낚시 대박, 복권 사신 분 복권 대박, 몸약하신 분 건 대박이야 대박이야. 여기도 대박 저기도 대박, 여러분 모두 대박 나세요. 대박이야 대박이야. 여기도 대박 저기도 대박, 여러분 모두 대박 나세요.